5월 25일 동골의 봄기운을 넘어서서 여름 기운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오늘 사업단의 모든 직원이 대사관으로 전시회를 보러 갑니다 기후변화 전시회인데요 이대성 작가님이 기후변화에 대한 심각성을 알려주는 그런 사진들 제가 지난번에 개막식에 가서 봤는데 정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꼭 우리 직원들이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오늘 아, 전 직원들을 데리고 지금 대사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또 중요한 일이 뭐였냐면 지난번에 저희 사업단 유니폼을 맞췄어요. 오늘은 전 직원이 그 사업단 유니폼을 입고 대사관에 가고 있습니다. 아 울란바토르 그냥 봄 기운이 넘치다 못해 따뜻하다 못해. 덥습니다. 얼마 전까지 눈이 내렸다는 게 믿겨지 않을 정도로 따뜻한 날씨입니다. 도착했습니다. 대사관에 이번 전시의 이름은 Futuristic Archaeology 미래적인 고고학 야 이런 이런 느낌이죠 네, 니다 우리 대사관. 이게 투각백작병 같은 그런 느낌에 들어갔습니다 이곳은 바로 인사스가탄이 도착한 곳입니다 같이 관람하기로 된 코트라 지국에 도착을 해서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트고지국인스파탄코 도착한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미래보고학이라고 하는 작, 그 작품이 되었던 제목은 명명하게 되면, 결국은 앞으로 이제, 이런 것들이 식생 변화라든지 환경 변화라든지, 어떻게 환경 변화에서 사라지게 되면, 결국은 성실에 대해서 존재하지 않고 그게 이제, 우리가 보통 미속 뭐 본물 같은 경우에, 그런 데서 듣게 되는 박물관 안에서 Тэгээд. Загварчлал нь технологикийг харьж байгаа боловч энэ фармашик ажилбартаа 6 хийгээ бүтелей гаргасан юм байна лээ. Үндсэн чанар цаахан боловс сайн нөгөө панелтэй байгаад ямар ч асуу хам хэрэггүй байгаа дав. Ирээдүйд одоо энэ битсэн хөргөлд зориул цааг энэ яг л бүтэцтэй байх гэж бодсон. Таны энэ сайн гоош тань нэггүй. Бид нэр музейд очих гэрхэнгийн үзей өвцмөр болно аа гэхдээ санааг явуулж байгаа. Тэгээд уран бүтээлч маань болохоор өөрийнх нь бас яг юм сэтгэлтэн хүрдэг. Гэвьдээ гол концепц нь урчны өөрөөх нь одоо бүгдээ харуулж байгаа концепц нь бас энэ хүмүүст аав юм байна. Харин модны донд явж байгаа юм шиг мэдрэмжийг

말로는 전할 수 없는 그런 메시지를 굉장히 직관적으로 또 강렬하게 전합니다. 저희가 나무를 열심히 심고 있지만 저희처럼 나무 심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기회변화의 위기를 알리는 작가님 같은 분도 있어야 되고 또 그러한 기회를 또 마련해 주시는 대사관에도 있어야 되고 각자의 역할이 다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한몽 녹색 전환 TF는 몽골 대한민국 대사관이 중심이 돼서 공공기관과 NGO를 포함해서 몽골의 녹색 전환을 지원하고 협력하는 테스크포스인데요. 네, 그 테스크포스의 행사로 이렇게 기후변화 전시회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아, 우리 전 직원이 다들 감동적으로 봤고요. 어, 그 메시지를 저희가 가슴에 담고 더욱 열심히 어, 나무를 심고 어, 기후변화에 더 많은 사람들이 나무심기를 통해서 기후변화에 동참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